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 ROG 스트릭스 SCAR 모델이고요. 이 제품은 십칠 인치의 모델입니다. 게이밍 제품이고요. 상당히 높은 스펙을 가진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를 가지고 있고 에스에스디도 일 테라, 메모리도 삼십이 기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정확한 스펙부터 확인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공식 모델명은 ROG 스트릭스 SCAR 십칠 지 칠삼이 엘더블유에스 에이치지 공삼삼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 세대 아이 세븐 중에서 최고 사양 모델인 일공팔칠오 에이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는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디디알포 삼십이 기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디디알식스 팔 기가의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일 테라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으며 두 개의 엔브이엠이 슬롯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모니터는 십칠 점 삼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삼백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가지고 있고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색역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육십육 와트시이며 무게는 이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년 무상 서비스를 지원하는 모델이고요. 이 제품의 판매가는 리테일가 기준 이백칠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보신 것처럼 스펙이 상당히 높습니다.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맥스큐가 아닌 모바일 제품이고요. 지디디알식스 팔 기가 메모리를 가진 제품입니다. 실제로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아이 세븐 일공팔칠오 에이치를 가지고 있고 메모리도 기본 삼십이 기가가 장착이 된 제품입니다. 실제로 십칠 인치 중에서는 가장 높은 스펙이라고 봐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아마 나와 있는 제품 중에서는 굉장히 높은 거의 상위급의 랭크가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좀 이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제가 제피러스 듀오를 소개를 해드렸을 때, 아, 이게 십오 인치라서 조금 아쉽다, 십칠 인치 제품 없나요? 게임을 하려는데 십오 인치는 작은 것 같더라. 그래서 십칠 인치가 좋다. 그리고 제피러스 듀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포케이 모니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십 헤르츠 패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게임을 하는데 삼백 헤르츠 제품이 좀 많이 좋다고 하던데 삼백 헤르츠를 가진 제품이 없습니까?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곧 출시됩니다, 곧 출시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출시를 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상당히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씨피유라든지 그래픽카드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의 스펙이랑 사양을 가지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테스트 해봤으니까 결과부터 보시도록 하죠.
제품을 스탠드에 거치해서 시네벤치를 구동하였고요. 터보 모드에서 측정한 결과입니다. 최고 점수 사천이백구 점으로 사천이백 점을 넘는 점수를 보여줬고요. 이때 최고 온도는 구십오 도를 기록했고 시네벤치 구동 시 사 기가에서 사 점 이 기가 사이의 clock을 유지를 했었습니다. 스탠드 위에서 통풍구를 확보한 상태에서 보시는 것처럼 throttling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사양이 높은 만큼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Physics 스코어는 만 구천오백육십사 점, 그래픽 스코어는 이만 이천삼백삼십칠 점을 보여줬고요. 전체 점수 만 구천오십 점으로 게이밍 스펙 최강자답게 상당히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구동 시 최고 온도는 팔십육 도를 기록했고 다른 쓰리디 게임을 구동을 하더라도 팔십 도 후반 정도에서 구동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프로 보시면 시네벤치 점수는 지금 출시되어 있는 제품들 중에서 상당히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파이어 스트라이크 Physics 점수도 거의 상위급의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테스트에서 보신 것처럼 성능이 상당히 잘 나오죠. 아이 세븐 일공팔칠오 에이치 씨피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쿨링이 굉장히 잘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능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시네벤치에서 굉장히 이제 상위급의 랭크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아이 세븐 일공팔칠오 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구 세대 아이 나인 구팔팔공 에이치의 후속 모델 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 나인급의 성능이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 수준으로 퍼포먼스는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얘기를 하면 그래픽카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 여타 브랜드 제품들을 보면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면 맥스큐가 장착이 되는 제품이 많아요. 발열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어느 정도 해소하기 위해서 맥스큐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이나 이런 부분에서 일정 부분 타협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맥스큐가 아닌 일반 모바일 칩셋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능 부분에서 조금 더 높게 나온다. 그러니까 뭐 그래픽 작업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뭐 게임 같은 경우도 높은 퍼포먼스를 원한다. 이런 분들께는 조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메모리도 삼십이 기가로 풀 장착이 되어 있고 에이에스도 이 년 무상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의 구매하면서 이런저런 옵션 추가할 필요 없이 그냥 구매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될 정도 수준이니까 뭐 그런 부분 뭐 큰 고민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이전에 스카 모델에 비해서 외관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사진으로 준비했으니까 보도록 하죠. 제품의 외관은 기존 우리가 알고 있던 스카 모델 바디에서 조금 세련되어졌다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품의 상판은 스카 제품의 알루미늄 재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 세대에 비해서 약간은 더 부드러운 곡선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ROG 로고는 레인보우 컬러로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전체적으로 무광의 매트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뭔가 묵직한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죠. 키보드를 보시면 스카 제품의 키보드는 키캡의 프린팅 부분이 선명하게 엘이디가 들어오는 것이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굳이 어둡게 하지 않아도 선명하게 들어오는 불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확장 포트는 이전 세대의 제품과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좌측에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A 포트 세 개가 있고 우측면은 확장 포트가 아닌 keystone 단자가 있습니다. 후면은 전원 단자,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C 포트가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ROG SCAR 시리즈의 자랑인 쿨링 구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히트파이프의 구성이 상당히 충실하게 되어 있고 쿨러도 사양에 비해서는 소음이 적은 편에 속하고요. 메모리는 보시는 것처럼 십육 기가 두 개가 삼십이 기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추가로 엔브이엠이 두 개의 슬롯을 지원해서 확장성이 더 좋아졌고요. 배터리는 육십육 와트시 배터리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이제 조금은 이게 다듬어져 있는 모습이다, 이런 느낌을 제가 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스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상판이지만 약간 끝이 이렇게 각져 있고 이래서 약간은 투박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그 엣지 있게 다듬어지면서 조금은 세련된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색상도 이제 이게 좀 매트한 그런 느낌, 좀 무광의 그런 묵직한 스타일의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아, 높은 스펙인 제품인 만큼 좀 괜찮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제가 느낀 느낌은 이게 예전에 스카 모델에서 좀 이렇게 제피러스 듀오 쪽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한 발 다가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은 사실은 뭐 개인의 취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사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 제품은 퍼포먼스도 굉장히 높게 나오고 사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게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이 정도 수준에서 점수를 봤으면 게임을 구동해보고 이런 것 같은 경우 큰 의미가 사실은 없다고 생각해서 게임 구동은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 뭐 혹시나 이 부분에 대해서 사양이라는 게 궁금하다, 이런 부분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